안녕하세요. 독해종결자 삼 권 이 번 문제 오늘 해설해 보겠습니다. 자, 심경 변화를 묻는 문제예요. 보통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빠른 시간 안에 풀어내야 하는 문제이고, 여기서는 이렇게 변화를 묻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 감정 상태를 앞과 뒤에서 각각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변화를 묻는 경우가 있고 그냥 이제 필자의 심경을 묻는 그런 문제도 있는데 어, 변화를 묻는 경우에는 앞뒤를 이제 다 봐줘야 돼요. 우리가 한 문제씩 해석하기에 앞서서 이 글의 답을 가리키는 힌트가 되는 표현들을 한번 짚어볼게요. 자, 두 번째 줄에 굉장히 눈에 띄는 감정 표현이 있어요. My hands were trembling due to the anxiety. 불안 때문에 손이 막 떨리고 있었대요. 자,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I jumped with joy. 즐거움에 막 깡총깡총 뛰었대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답을 찾기 벌써 쉬워졌죠? 음. 처음에는 일단 긴장을 해야 돼요. 어, nervous 했다가 이제 어, jumped with joy 했으니까 excited 한 일 번이 정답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감정 문제에서 실수하지 않으려면, 틀리지 않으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표현들을 잘 익혀놔야 돼요. 그렇겠죠? 자, 교과서 십삼 페이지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그럼 이제 문장 단위 해석을 시작해 볼게요. It was time for the results of the speech contest. 자, 어떤 때였냐면은요. 이제 뭐 할 시간이었냐면 the results of the speech contest. 자, 스피치 컨테스트. 뭔가를 이제 뭐 웅변 대회일 수도 있고 뭔가 발표를 하는 그런 대회죠. 자, 그 대회의 결과가 나올 시간이었대요. 자, I라는 글의 화자가 이제 등장을 했어요. 이 사람의 감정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I was still skeptical. 자, skeptical 상당히 어려운 단어죠. 회의적이다라는 뜻이에요. 좀 확신하지 못하고 어, 잘 모르겠는데 약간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상태예요. 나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. 무엇에 대해서 회의적이었냐면 whether I would win a prize or not. 내가 과연 상을 탈 수 있을지 없을지. 자, 나는 지금 스피치 컨테스트의 참가자겠죠. 그러면 자, whether 같은 애들은 or not 이런 애들과 잘 쓰이는데요. 어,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. 자, my hands were trembling due to the anxiety. 우리가 아까 답의 핵심 근거로 짚었었던 문장이에요. 나의 손이 막 덜덜 떨리고 있었어요. 뭐 때문에? 자, due to는 because of와 같은 표현으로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.
불안 때문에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어요. I thought to myself. 내가 혼자 되뇌었어요. 혼자에게 이제 혼잣말을 한 거죠, 속으로. Did I work hard enough to outperform the other participants? 내가 과연, 어, 갑자기 이제 반성의 시간이 찾아온 거죠. 내가 과연 충분히 노력을 했는가? 뭐 하기 위해서? 자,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노력을 했다? 자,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, 아, 아, 부사나 형용사 다음에 enough to 부정사를 쓰면 뭐뭐 할 정도로 이제 충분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outperform, 이것도 이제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perform은 뭔가를 수행하다, 연주하다 이런 뜻인데 앞에 out이라는 애가 붙으면은 남보다 더 뭔가를 뛰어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outperform 하면은 내가 남들, the other participants, 다른 참가자들을 이렇게 압도할 정도로 그렇게 충분히 내가 노력을 했는가? 하고 이제 막 긴장되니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. After a long wait, an envelope was handed to the announcer. 자, 긴 기다림 끝에 an envelope, 자, 봉투입니다. 봉투가 was handed, 어, 건네졌어요. 누구에게? To the announcer, 발표하는 사람이죠. 사회자에게. She tore open the envelope to pull out the winner's name. 자, 그 announcer이 그녀가 tore open, 이제 봉투를 이제 옥, 찢어서 연 거죠. 어, 뭐 하기 위해서? To pull out the winner's name. 여기는 이제 목적을 나타내주는 to부정사의 어, 부사적용법 구문이에요. 자, 승자, 그 수상자의 이름을 꺼내기 위해서 어, 봉투를 이제 찢어서 열었어요. My hands were now sweating and my heart started pounding really hard and fast. 자, 그래서 아까 손이 떨리고 있었던 그 주인공이, 화자가 my hands were now sweating. 이제는 막 땀이 뻘뻘 나고 있었어요. Sweat은 이제 땀 흘리다 라는 동사예요. And my heart started. 그리고 내 심장이 뭐 하기 시작했어요? Pound는 이렇게 퉁, 쿵쿵 이렇게 두드리는 건데 심장이 막 박동질을 한 거죠. Really hard and fast. 굉장히 세게 그리고 굉장히 빨리 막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을 했어요. 긴장이 돼서. The winner of the speech contest is Josh Brown, the announcer declared. 자, 이 스피치 컨테스트의 우승자는 조시 브라운입니다. 라고 the announcer, 사회자가 declared, 선언했어요. As I realized, 자, 내가 깨달았어요. My name had been called. 자, 나의 이름이 불렸다라는 사실을 내가 깨닫게 되자 I jumped with joy. 아까 또 우리가 답의 근거로 찾았던 부분이죠. 자, 여기서 지금 감정의 급격한 전환이 일어나고 있어요. 엄청나게 긴장을 했다가 자신이 승자로 불리니까 이제 너무 기뻐서 깡총깡총 뛰는 거죠.
I can't believe it. I did it. I exclaimed. 자, 나 믿을 수가 없네. 내가 진짜 해냈어. 하고 이 화자가 exclaimed, 외쳤어요. 보통 이제 신나서 외치는 게 exclaim이에요. I felt like I was in heaven. 자, 나는 어떻게 느꼈냐면 내가 마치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이 느꼈어요. Almost everybody gathered around me and started congratulating me for my victory. 자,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모였어요. 내 주변으로. 자, 그리고는 어, 나를 축하해주기 시작했죠. 나의 승리에 대해서. 내가 이 우승을 한 것에 대해서 축하를 해줬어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이 번의 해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